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K드라마 스터디그룹에서 겸손한 영웅이 학교 일진에 맞선다라는 제목의 미국 포브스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드라마 스터디그룹이 라쿠텐 비키에서 방영되며 전세계 백사십삼 개국 탑파이브에 오르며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쩌면 학원 액션물의 원조는 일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일본에는 학원 액션물이 홍수처럼 많습니다. 과거 천구백구십 년대가 일본 학원 액션물의 피크였으나 일본의 드라마 영화의 문제는 항상 거의 비슷한 캐릭터와 연기 때문에 계속 보다 보면 만화를 보는 건지 실사화를 보는 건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액션 장면에서 질서 없는 막싸움이 많이 나와서 몰입도와 긴장감이 떨어집니다. 한국 학원 액션은 약한 영웅 시즌일을 시작으로 작년에 히트한 소년시대에서 이번에 스터디그룹까지 좋은 퀄리티의 스토리와 액션으로 새로운 학원 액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 분기엔 약한 영웅 시즌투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K드라마의 또 하나의 장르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기 시작할 듯 보입니다. 미국의 포브스에서도 스터디그룹을 극찬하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윤가민은 학교에서 항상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한국 드라마 스터디그룹에서 황민현이 연기한 캐릭터는 밤늦게까지 많은 노트를 적고 공부하지만 여전히 반에서 하위권에 속합니다. 과외와 방과후 수업은 그의 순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아 그는 불행히도 상황이 악화될 뿐인 전문학교로 전학을 요청합니다. 그의 새로운 학교는 혼란스럽습니다. 그의 반은 순위를 결정하는 일진들이 일어나는 모든 일을 통제합니다. 다른 학생들은 감히 그들에게 맞설 수 없습니다. 항상 결의에 찬 가미는 공부 모임을 만들어 성적을 향상시키고 싶어합니다. 이전 학교에서는 성적이 너무 낮아서 아무도 공부 모임에 가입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 그는 스스로 공부 모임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이 학교에서도 아무도 그와 함께 하기를 원하지 않지만 그 이유는 다릅니다. 그것은 학교의 일진들로부터 보복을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미는 비밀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미친 무술 실력을 키웠고 안경을 벗으면 일진들은 달아나는 게 낫습니다. 그가 교실 깡패들로부터 다른 학생들을 방어하기 시작하면서 그는 그들이 공부 모임에 가입하도록 설득하는데 성공합니다. 그의 싸움 실력이 궁극적으로 교실 내 괴롭힘 시스템을 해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아마도 학교 전체 학생들의 별로 좋지 않은 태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가미는 확실히 충분히 강인합니다. 가미는 또한 이상주의적인 새 선생님이자 그의 전 과외 선생님 이한경에게서 동맹을 얻습니다.
K-POP 그룹 뉴이스트와 원오원의 전 멤버인 황민현은 이전에 소용없어 거짓말과 환혼에 출연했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가민의 첫 친구 김세현 역의 이종현과 학교에서 가장 무서운 학생으로부터 선생님을 보호하는 학생 박건엽 역의 홍민기도 출연합니다. 박윤호는 학교의 문제아 이현우 역을, 차우미는 깡패 같은 인맥을 가진 잔인한 괴롭힘꾼 피한울 역을 맡습니다. 이한경 선생님은 가장 타락한 학생들도 구할 수 있다고 믿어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이 십 부작 드라마는 잘 쓰여졌고 캐스팅도 잘 되었으며 훌륭한 그래피티 아트 세트도 있습니다. 성공하고 다른 사람을 보호하려는 가민의 진지한 열망은 응원할 만한 캐릭터를 만들어냈고 그의 액션 장면은 신나는 것입니다. 싸움 장면은 만화책처럼 재미있지만 스터디그룹은 그저 고등학생 드라마로 치부하는 것은 근시안적일 것입니다. 세상에는 괴롭힘이 많이 일어나고 잘못에 도전할 만큼 대담한 영웅은 거의 없기 때문에 스터디그룹은 다양한 연령대가 시청하기에 만족스러운 작품입니다. 이제 K 학원 액션 드라마는 과거 일본 학원 액션 황금기의 작품들을 아주 쉽게 뛰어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터디그룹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원작 웹툰을 잘 살리고 있는 각본, 연출, 캐스팅으로 일 화 사십 분으로 짧아서 템포 좋게 볼 수 있다. 오프닝의 힙합이나 액션과 어울리는 음악이 상쾌하고 리듬이 매우 좋다. 주연의 황민현과 한지은 이외에는 거의 공개 오디션에서 뽑은 신인 배우들 같지만 주요 멤버가 되는 배우들의 각각의 장점이 마음껏 나와 있어 한 사람 한 사람 매우 매력적으로 그려져 있는 곳에 감독의 고집을 느꼈다. 이 드라마 핵이 되는 액션씬, 절대적인 힘을 가진 윤가민 역의 황민현의 액션이 굉장히 좋다. 완전 볼거리. 원작 웹툰의 시즌일을 베이스로 하고 있지만 시즌이의 이야기도 얽혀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시즌이에서 보고 싶은 장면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기쁘다. 속편을 생각하지 않고 십 화 완결로 제작되고 있는 것 같다. 압도적으로 강하고 순식간에 학교의 싸움톱에 서는 가민군, 주의 분량들은 색이 돋보이지만 가민군의 뜻은 항상 대학 진학, 거기가 재미있다. 항상 부드럽고 온화한 성질의 가민군은 압도적으로 강한 소년이며 정의를 지켜나간다. 설정이 학생으로 현실적이라면 현실적이지만 액션은 드라마 요소가 있다. 주인공이 좋은 맛이야. 너무 재미있는 메시 같은 캐릭터이지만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는 주인공과 센세.
이 드라마 정말 재밌어요. 약한 영웅 시즌투를 보려고 시간 보내려고 봤었는데 이제 이 드라마에도 푹 빠졌어요. 꼭 보시길 추천해요. 아마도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드라마 십 점 만점에 십 점. 지금까지 사화만 봤는데 와 정말 좋아요. 과장되고 비현실적인 싸움 장면이 싫다면 이 드라마는 취향이 아닐 수 있지만 저는 이 드라마가 정말 좋아요. 정말 재밌고 배우들이 잘 연기해요. 너무 재밌어요. 정말 좋아요. 이 드라마가 비현실적이라고 불평하는 댓글에 몇몇 사람들이 있는 건 왜 이렇게 요점을 놓칠 수 있지? 일본 드라마를 보면 할 말이 있나? 귀걸이, 립스틱, 눈화장으로 위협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사람은 한국인뿐. 일본 배우가 연출하면 그냥 웃기기만 해. 사십 분짜리 에피소드에 열 개 에피소드만 있는 건 미친 짓인 건 맞아요. 솔직히 열여섯 개 에피소드에 삼십 분짜리가 훨씬 더 좋았을 텐데요. 아이가 학교 전체를 장악하는 걸 보는 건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매우 사악한 아이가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사악하기 때문에 아직 아이일 뿐이니 구원받을 방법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사 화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도 일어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긴장되긴 합니다. 결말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 펀치로 느낀 만족감 최고다. 그가 다시 펀치를 날리기를 바래. 우화를 보고 있어요. 너무 집착해요. 근데 왜 십 화밖에 없는 거지? 건엽이 정말 궁금해요. 가끔씩 등장하고 그 다음 이 화 동안은 안 나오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았어요. 확실하게 일본 학원 액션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한국은 웹툰으로 드라마를 만들지만 일본은 만화로 만화를 다시 만듭니다. 저는 이 드라마에 반해 있고 집착하고 있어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사 화만 남았어. 제발 이게 끝나길 바라지 않아. 이십 화까지 있었으면 좋겠다. 이 액션 드라마는 흥미진진합니다. 아직 진행 중이지만 한국 드라마 애호가들이 시청하고 싶어하게 만들었습니다. 애니메이션과 정말 잘 어울리고 올바른 캐스트를 선택하는데 정말 똑똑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모든 에피소드가 공개되기를 정말 바랍니다. 너무 흥미진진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공부가 매우 중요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공부는 여전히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동기를 얻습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멋지고 드라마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많습니다.
제대로 시작하고 싶을 때, 헌신할 때 직면하는 도전, 그리고 이 드라마에는 복잡한 감정이 있습니다. 우정, 가족, 학교, 대학에 대한 모든 것이 여기에 다루어지고 이 드라마는 모든 동기와 교훈이 있습니다. 어쨌든 꼭 봐야 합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요즘처럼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복잡하고 힘들 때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K-POP을 좋아하는 엠지세대들이 혹할 수 있는 소재가 있어서 해외에서도 연령층이 어린 시청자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학원 액션물의 자존심 일본에서도 이 드라마가 뜨는 것을 보니 K드라마는 제작비만 든든하다면 또 다른 장르 개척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